네, 전국에 급속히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19로 비상입니다. 경남도 예외는 아닌데요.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권정숙 기자, 26일 발표된 경남의 다수 확진자 상황 보고 지역민들 많이 불안해했거든요. 27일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경남에서는 26일 하루에만 10명의 확진자가 나왔었는데요. 27일 지역 감염 확산세는 주춤한 듯 하지만 공직사회 감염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27일 오후 4시를 기준으로 창녕과 김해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김해 확진자는 지난 25일 판정을 받은 김해도시개발공사 사장의 가족으로 지난 주말 함께 식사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해 불암동 공무원인데요. 김해시는 확진 소식이 전해지자 오후 2시부터 불암동 행정복지센터를 전면 폐쇄하고 방역을 시행하고 있고요. 전 직원들도 진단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녕 확진자는 해외 입국자로 25일 인천공항으로 입국했습니다. 입국 전에 진단검사에서 음성 확인서를 제출했는데 국내 입국 후에 확진됐습니다. 현재 특별한 증상은 없고요. 접촉한 가족 2명 중 1명은 음성, 1명은 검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여파로 김해시청 비롯해서 공공기관이 폐쇄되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했죠?
그렇습니다. 26일에만 김해시청과 김해시 도시개발공사, 밀양시 농업기술센터가 폐쇄됐고 27일엔 김해시 불암동 행정복지센터가 폐쇄됐습니다. 김해시청은 27일부터 업무를 시작했고요. 밀양시 농업기술센터는 28일부터 업무를 재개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접촉자나 동선 노출자 등 추가 확진자가 더 나올 수 있는 상황이어서 공직기관 잇단 셧다운으로 이어지는 건 아닌지 공직사회는 초비상입니다. 한편 허성곤 김해시장은 시 산하기관장발 코로나 사태에 대해 27일 시민들에게 사과하고 해당 기관장에게 책임을 묻는 한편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 공직자들의 집단 골프 모임도 금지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경남도가 광화문 집회 관련 참가자 24명을 경찰에 고발했는데 이 소식도 전해주실까요?
네, 경남도는 그동안 광화문 집회 참가자들에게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또 검사비도 내줄 테니 모두를 위해 검사를 받아달라고 호소해왔습니다. 경남도가 중앙방역대책본부로부터 받은 광화문 집회 참석자 명단은 모두 415명인데요. 이 중 14명이 연락이 두절됐고 10명이 검사를 거부한 것입니다. 도는 이들 24명에 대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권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남의 코로나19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